중국집 요리부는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메뉴에만 올려놓은 곳도 많아서 잘 시켜야 됩니다. 지금 쌍베님이 시킨 곳 비상 걸렸을 수도.
근데 난자완스 저 밑에 있긴 하더라. 내가 찾는데 1분 이상 걸렸어. 너무 밑에 있어가지고. 지금 레시피 검색해서 배달하고 있다고? 아니야. 난자완스 어떻게 생겼는지 안 볼란다. 이게 딱 그 왔을 때 그 감동을 느껴야 돼. 안돼. 미리 모습을 보면 맛이 없어져. 기다렸다 먹어야지. 난자완스 소스, 아니, 내가 약간 채팅창으로 트수분들한테 정보를 얻고 먹어야겠다. 난자완스 소스 무슨 맛이에요? 미트볼에 돈가스 소스라고? 오? 맛있겠네. 중국 음식에 좀 꽂힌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혹시 한번 잘못 시켜 먹을까봐 여러분들 돈 굳게 해주려고 내가 맛평가를 하는 거야. 한마디로 희생하는 거지. 여러분 희생한다 싶으면 1,000원만 줘. 1,000원씩만. 그렇지 여러분, 기미상궁이지. 기미상궁. 여러분들 먹기 전에 내가 미리 먹어보는 거 아니야. 근데 여러분 거의 대부분 내 맛평가가 비슷비슷, 아니 정확해요. 아 정말이야. 여러분들처럼 이렇게 약간 입맛이 이제 뭐 미슐랭 가이드 그 뭐야 소믈리에 같은 분들은 이게 조금 안 좀 이게 나랑 입맛이 안 맞을 수 있지만 그래도 이제 저랑 좀 이제 비슷한 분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중국 음식 차례대로 시켜 먹고 있죠. 근데 뭐 다른 그게 없나? 아니 이게 끝인가?
나오세요.
난자완스 과연 무슨 맛이 날까? 얼마나 맛있을까? 그냥 냄새만 맡아보면 팔보채의 향기가 납니다.
난자완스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무슨 맛인가요?
팔보채의 향. 팔보채 소스에 고춧가루 한 숟갈 더 넣고 그냥 돌린 맛 납니다. 그러니까 미트볼 소스예요. 단맛과 짠맛을 다 빼고, 그러니까 미트볼 소스에 삼다수 1.5리터 넣어갖고 그냥 섞은 맛이 나요. 아무 맛이 없어요.
돌아왔다.
그러니까 소스에 아무 맛이 없어요.
16.
어우 양파 뭐야? 어우 양파 빼야지. 난 양파가 제일 싫어.
거기 어디 중국집인가요? 안 시켜먹어야겠네 디귿.
아니, 원래 소스가 이렇게 아무 맛도 안 나? 아니, 소스가 아무 맛이 안 나는데. 아, 간장 이걸 부어서 먹는 거라고. 아, 여기 이렇게 부어서.
서브웨이에서 파는 미트볼이 더 맛있을 듯 하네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고기는 아주 맛있는데 소스가 너무 맛이 없어. 그냥 진짜 팔보채, 그냥 팔보채 소스랑 똑같은데. 여기에 야채 넣으면 팔보채고 고기 넣으면 난자완스인데. 여러분 지금 더 충격적인 게 있습니다. 저 지금 같은 중국집에서 한 번도 안 시키고 있어요. 전부 다 실패해가지고 이번에는 여기 맛집이겠지 하면서 전부 다 따로 시키고 있어요. 근데 맛이 다 똑같아요. 아, 이거 진짜 에반데. 아, 이거 진짜 아무 맛이 안 느껴지네.
왜냐하면 전부 같은 아이미를 쓰기 때문이죠. 허허허.
순살치킨이요? 좋죠.
아, 씨발.
먹기는 편하니까.
애들은 좋아하니까.
처리는 깔끔하니까.
그럼 제일 중요한 맛은?
순살치킨의 맛 허니로 살린다. 교촌 허니순살. 교촌 허니소스가 순살을 만나 속은 부드럽게, 겉은 바삭하게, 살맛 나는 꿀조합. 교촌 허니순살.
동그랑땡처럼 케찹 찍어 드십시오. 쿠쿠.
바삭바삭.
원래 그런 중국집 요리 메뉴는 소스는 같고 재료만 달라집니다.
바삭바삭.
허허.
<laughs> 근데 저는 이건 진짜 못 먹겠다. 너무 맛이 없어가지고.
쌍베님, 쌍베님, 오늘 교촌 요기요에서 4,000원 할인 중인데 이걸 안 시켜 드셨네요.
아무 맛이 안 느껴진다. 아니, 소스 색깔도 똑같아. 아, 봐봐.
사약을 먹어도 그거보단 비큐 빠르게 땡겨서 추면서 먹겠습니다.
소스 색깔 똑같다니까. 아까 그 팔보채랑.
아, 이거
아참 중국집에서 굳이 요리류 말고 제육덮밥 시켜먹어도 맛있습니다.
근데 내가 지금 이거 먹고 있는 게 이 음식을 버리고 있는 것 같아. 탕수육을 시켜가지고 탕수육 소스에 이거를 찍어 먹는 게 훨씬 맛있을 것 같아. 여러분, 내일은 양장피에 도전해보겠습니다. 내일은 양장피에. 나 오늘 세 번째 실패네요. 거의, 아, 이거는 실패 정도가 아니고 거의 조조가 적벽대전 대패한 것 마냥 거의 그 정도 급으로 대패입니다. 아니 근데 진짜 이거는 무슨 맛으로 먹는 거지? 아, 이거 내가 애새끼 입맛이 아닌 것 같은데.
혹시 소스가 아래에 다 몰려있는 거 아닐까요? 한번 섞어보십시오 쌍베님. 아님 말고 키키루빙뽕.
이러니까 좀 약간 옛날 그 학교에서 먹던 동그랑땡 맛 나네. 아, 갑자기 맛이 살아났다.
꿀같은 점심인데 안타깝습니다.
이거 씨발, 이거 내가 주방장 해야겠다 이거.
쌍튜브 먹방을 잘 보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폰타나 소스. 스페인 레몬 알리올리 드레싱 디핑. 약간 좀 이 소스 이제 드레싱 디핑 소스인데 레몬 알리올리라고, 그냥 중국집 음식에서 이걸 넣어서 먹으니까 그리스 안 해변에서 약간 레몬티 먹으면서 좀 여유를 즐기는 그런 맛이 나네요.
그렇지, 중화그리스. 타르타르 소스 넣어 먹으니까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진짜 그 우리 급식 때 그 생선가스 딱 먹을 때 그 느낌의 고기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명태순살 딱 그 맛이 나네요. 한마디로 존나 맛없다는 겁니다. 자, 일단 탈락. 타르타르 소스 탈락. 아니 씨발 3만원 35,000원짜리 요리에 씨발 내가 이거 <laughs> 내가 소스를 해서 먹어야 돼? 아 씨. 왜 음식을 씨발을 참으면서 먹어야 되지? 즐거운 게 아니고 버티면서 먹어야 되지. 진짜 맛없어요. 나 솔직히 지금 팔보채를 능가했습니다. 단짝의 끝판왕, 돼지고기 요리의 마지막 보스 막 이런 소리 하더니만 씨발. 아까 그 사람 말 들을걸. 아까 채팅창에 한 명 있었는데 난자완스 먹으면 다른 음식 다 맛있어 보인다고.
저 돈으로 교촌 먹었으면 배부르게 처먹고 15,000원 남김. 리을이응 크크.
근데 이게 직접 가서 시켜서 먹는다고 맛있을까? 아닌가? 또 배달 음식이랑 시켜 먹는 거랑은 좀 맛이 다르나? 아니 여러분, 근데 그거는 좀 약간 잘못된 거야. 배달하는 집은 다 맛이 없다. 요즘에 배달 안 하는 집이 정말 드물어요. 전부 다 배달해. 내 옛날에 진짜 이 집 맛집이라 가지고 아예 점심시간에 맨날 순번 대기하고 있어서 배달 아예 안 했는데 이제 배달을 하더라고. 어우, 당근 뭐야? 당근 뺏어 먹어야지. 어우, 당근에 뭐야, 이거 피망이네. 피망 빼야지. 어우, 배추도 빼고.
아우 씨발 양파 빼고. 여러분 죄송합니다. 애 입맛이라서 여러분들 같이 모두 골고루 먹으면서 막 그렇게 뭐라 해야 될까, 조화롭게 못 먹어서 미안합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거는 내가 나중에 새벽에 먹을게요. 새벽에 내가 좀 친한 여기 중국집 사장님 있는데 탕수육 소스 뭐 어제 <clears throat> 그 10,000원에 <laughs> 10,000원에 좀 팔면 안 되냐. 그 소스 받아갖고 소스로만 먹어야겠다.
미션을 취소했습니다.
아, 평가 차악입니다. 차악.
탄산 한잔 하십시오.
최악까지는 아니지만 차악. 쌍베 존나 오버한다. 맛있는데 지랄한다. 난자완스 오늘 한번 오늘 드셔보세요. 시켜서 진짜 맛있나. 내 생각인데 열에 아홉은 맛없다 합니다.
저거 그대로 다른 집에.